안녕하세요. 매일아침말씀묵상 교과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6과 홍해를 건너서 성경 역사 가운데 가장 신나고 반전이 있는 구원의 역사가 출애굽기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과에서 배우는 12장에서 15장까지 역사는 참으로 감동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통한 승리의 노래가 가득합니다. 일요일 서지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월요일 초태생의 구별, 화요일 홍해를 건너며 믿음으로 전진함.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 기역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말씀. 토의할 질문. 바로가 이스라엘을 다시 추적한 이유는 무엇일까? 구원의 역사에서 우리가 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 마지막 구원의 노래와 모세의 노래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일요일 서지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드디어 마지막 10장 장자의 재앙 후에 바로는 항복을 합니다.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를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여기서 우리는 바로의 특별한 요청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를 신의 아들이라고 자칭하는 그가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항복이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자기의 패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회개가 참된 회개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그의 동기에서, 그의 태도에서, 마지막 그가 선택한 결과적 행위로서 다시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는 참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하는 깊음 슬픔과 아픔에서보다 죄 자체를 미워하고 혐오하는 것보다 그는 죄로 인한 결과에 대한 두려움, 죄로 인해 겪는 고통과 손실에 대한 후회 때문에, 자신의 이익이나 체면을 유지하려는 욕구 때문에 그는 항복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어려움을 당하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참된 회개는 자신의 죄를 온전히 인정하고 변명하지 않지만 가짜 회개는 죄를 합리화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죄로부터 돌이켜 살고자 하는 의지적 결단이며 구체적인 변화와 행위로 나타나지만 가짜 회개는 그렇지 못합니다. 일시적인 후회와 슬픔에 그치고 다시 그 죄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는 잠시 후에 다시 군사들을 정비하여 이스라엘을 추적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그의 회개가 진심이 아니었음을 보여주고 맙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장자 재앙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장자들에게 특별한 요청을 하십니다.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하나님은 장자들을 그 열재앙 가운데서 구원했고 그 장자들은 하나님 앞에 그들의 구원을 보장해 주신 하나님께 깊은 마음의 찬양과 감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은 늘 끊임없이 주거니 받거니 교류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 법은 사람만 아니라 짐승에게도 해당되었습니다. 곧 장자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사실은 시편 24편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하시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시고 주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이 아름다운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장자의 의미는 더 나아가서 구속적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잠언 3장 9절과 10절에 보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인 되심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한결같은 사랑으로 복주시고 돌보실 것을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자의 의미 속에서 가지고 있는 구속적 의미는 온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죽게 된 것 같이 이제 마지막 아담 우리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 구원의 계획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하심으로 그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구원의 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화열소지 홍해를 건너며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할 때에 요셉은 당부를 했습니다. 나의 유고를 약속의 땅으로 가져가라. 그래서 모세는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서 출애굽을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런데 애굽 병사가 추격해오자 많은 사람들이 불평과 원망 가운데 빠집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 가운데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임재의 가식적인 표징을 보면서도 믿음이 없는 백성들은 불평과 불만 가운데 빠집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백성들일지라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불과 구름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어지럽혀 주십니다. 찬미가 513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주 여호와의 천사들이 나를 둘러 나를 둘러 나를 둘러 밤낮 지켜주도다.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나를 인도하소서. 바로 그 구름 기둥 불 기둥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자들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한편 바로는 자신의 마음속 진정한 동기를 드러냅니다. 그는 회심하지 않았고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 군대를 모아 도망친 노예를 뒤쫓았습니다. 그리고 그 추격해오는 군사들을 보면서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원망합니다. 유아 외에 보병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 되었으니 약 200만 대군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는 이스라엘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또는 흥분과 호기심으로 등달아 따라 나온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이 백성들, 마음을 반만 바친 사람들, 어중이 떠중이 같은 무리들에게서 불평과 불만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방해와 올무가 되었습니다. 믿음의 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아니하고 반신반의하는 마음은 불평과 원망과 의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 마음가짐이 됩니다. 수연을 쏘지 믿음으로 전진함. 그 어렵고 진퇴양난에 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위하여 바닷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로 이스라엘을 전진하라고 명하십니다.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 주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면 주님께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두려움의 크기만큼, 위기의 크기만큼 하나님의 영광의 크기도 크고 놀라울 것입니다. 굳게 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인내하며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무슨 일을 하시는지 그것을 가만히 지켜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승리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그분은 당신의 백성을 위해 친히 싸우실 것입니다. 갈보리의 십자가는 이 사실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사탄에서 십자가에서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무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이 어떻게 부활하실지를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모세의 역할과 하나님의 역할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구원을 경험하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지가 명확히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셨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그러나 모세는 지팡이를 들고 손을 내미는 것까지만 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갈라지게 하고 마른 땅이 되게 하는 일은 하나님의 몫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바다 가운데 세계를 내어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선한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주권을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도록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싸워야 할 가장 큰 싸움입니다. 자아를 굴복시켜 주님의 말씀에 드리는 것, 주님을 신뢰하는 것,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싸우시도록 기회를 드릴 때 우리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우리가 그분께 기회를 드리면 그분은 넉넉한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상상치도 못할 놀라운 이적을 베푸셔서 온 애굽 병사들을 바로 함께 물속에 장사 지내셨습니다.
그 놀라운 감격을 보고 영광스러운 장면을 보고 어떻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미리암이 노래를 부르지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마음 깊은 곳에서 찬양과 감사와 감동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우리가 만약 성경의 시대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 어느 시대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저는 영광스러운 이 장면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우리는 돌아갈 수 없지만 마지막 요한계시록 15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와 흡사한 경험을 하게 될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금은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능하심을 노래했던 것처럼 마지막 시대의 약속의 백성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날이 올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바로 모세와 이스라엘의 경험을 마지막 시대의 백성들이 하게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추격하는 바로와 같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을 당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재앙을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 능력, 위엄, 영광을 찬송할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시고 승리를 주실 분은 인간의 노력이나 힘, 재능과 권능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원수를 멸하시며 영원히 다시 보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백성들은 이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 새로운 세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홍해의 기적이 실제적이었다. 이 어린 양의 노래도 그들 앞에 펼쳐지는 실제적인 역사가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출애굽 역사를 통하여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청사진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약속만 믿고 나아가면 주님의 선하심이 능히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약속 위에서, 흔들리지 않은 반석 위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전진하게 하옵소서. 하늘 찬양의 자리에까지 달려가도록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과 힘을 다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고 신나고 행복한 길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따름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의 참 백성의 특권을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